오, 이거 와, 이거 뭐시고 이거 와. 구독, 좋아요 함 누지 주이소. 자, 서울식으로 할까? 서울 사람이 경상도 사투리 흉내내는 식으로 해야 되겠다. 자, 오늘도 밖으로 세리기 나왔습니다. 오늘 뭘 할 거냐? 대나무 썬거리 왔거든요. 요거 가지고 전통어로죠. 구녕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녕에다가 쉐리 바위 구녕에다 쑤시 넣고 한 2, 30분 있다 건지면은 고기가 정신없이 무르가 있거든요. 그거 건져가지고 매운탕 한 주댕이 끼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맘때 해질녘쯤에 고기가 지금 약간 활성도가 좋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오후 시간에 딱 하는 겁니다. 그리고 커피도 해질녘 한 주댕이. 먼저 바늘 좀 달아줄게요. 바늘 너무 민물 고기 크지 않기 때문에 지금 오늘 노리는 게 바늘 너무 큰 거 쓰면 안 돼. 적당히 작은 거 써가지고 줄 이렇게 돼 있는 거 가차없이 끝에다 감아줘. 됐지에 요 한 개 완성. 이거 지렁이 됐지에 둘. 좋아 좋아. 지금 세 개 가지고 한번 출동을 해볼 거거든요. 요 코앞에 등잔 밑이 어둡다 했거든. 하나 이 놔두고 요다가 쌍나발 딱 꽂아주고. 요 깊다. 요 좋다. 안으로 쑥 넣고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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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닙니까? 꼭 잡히길 바래요. 성공하실 거예요. 이런 말로 아무도 안 하고 전부 그래가 뭘 하겠노 이 멍충아 이것만 하고 있다. 어이구 진짜. 일단 또 한 두세 개 더 해볼게요. 연가시 있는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연가시 잡아서 뭐 하게요? 뭐라고? 그게 사람으로 살 소리입니까? 예! 개인적으로는 산맥이하고 꺽지가 잡혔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잡히는 대로 매운탕 끼리끼입니다. 제가 밀키트도 준비해 왔습니다. 제가 만든 밀키트. 고기 있으면 무조건 잡힙니다. 무조건. 아, 이거 지렁이 너무 작은데. 창호님 그거만 아니에요. 예, 예. <clears throat> 저게 다 끼었습니다. 출동 2차전 요거 하고 돌아오면서 아까 치던 거 한번 수거해 볼게요. 물이 흐르는데 말고 좀 고인물에, 창호님처럼, 예, 고인물에다 꽂아놔야 되거든요. 요 군용 좋다. 됐지예. 자, 이제 아까 신었던 거 수거 타임. It's 수거 타임. 가만히 들고 해도 되긴 한데 그냥 꽂아놔면 돼. 이 자동빵 전문용어로 자동빵이라 하거든. 자동빵. 요거 한번 건져보지. 예. 타다다닥 하나.
예, 괜찮아요. 제 한자 한 개 걷었을 뿐입니다. 아쉬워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예예예. 두 번째 다다닥 하나. 아, 아니에요. 아까 등잔 밑이 어둡다 했지. 그거까지 확인해 봐야 돼. 다다닥 하나. 등잔 밑이 어둡다는 말은 옛말입니다. 지렁이 너덜너덜한데 입질을 한 것 같은데. 이쯤에서 나오는 말이 있지. 예, 가능성을 봤습니다. 예예예. 입질을 했다는 걸 수도 있거든. 아까 뒤에 친 거 3개 거들어 가봅시다. 고기가 없는데. 아, 분명히 겨울에 여기 제가 돌치기 해가지고 그때 분명히 꺽지 봐가지고 여기 꺽지 잡고 싶어가지고 왔는데. 아, 통발도 미리 좀 던져놨고 좀 준비를 했어야 되는데. 아, 나 이거 무조건 잡을 줄 알았는데. 골프공이 있노. 좋네. 요새 일곱수 계곡에는 골프도 있고. 로스트볼 장사해야 되겠노. 또 있노. 어, 이거 또 있다. 이런 건 잘 보이노. 골프공 4개 줬습니다. 예예예. 라면 사리 넣물기라고 이것도 가져왔는데 풀라면인 있는 줄 알고 차에 봤는데 짜파게티더라고. 요거 나중에 매운탕에 라면 사리로 넣어서 같이 먹겠습니다. 아, 준비는 좋은데. 어? 움직이지? 거물이라고 착각할 수도 있는데 이게 뭐냐면은 아가미 흡충인가 무슨 얼마 전에 봤는데 유튜브에서 모르겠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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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잡았습니다. 예, 보입니까? 대나무 꽂아한 게 5개 달라붙어 있노. 못 살겠다. 못 살겠어. 왜 없노? 예예, 없습니다. 아, 고기 없다. 고기가 없어. 자, 맨손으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아, 이 얼마 전에 가물어 가지고 고기 자체가 없었던 것 같은데, 여기 최근에 물이 들어왔네. 여기 돌멩이 색깔 보니까. 아, 회심이 한 방 써야 되나. 아, 물 끓이자고? 아, 이거 자존심이 허락 안 하는데. 시간을 가지고 포인트 이동하고 이러면 잡을 수 있는데 또 망할 놈의 여기 구독자분들이 또 성화에 못 이겨가지고 하는 거예요. 저는 이게 또 진득하니 하는 것도 잘 하는 스타일인데. 이 few moments later.
A few moments later.
아, 지금 시간이 아까 3차로 이제 지렁이 갈아준 지가 한 30분 됐거든요. 이제 한번 슬 확인을 해보러 가겠습니다. 혹시 압니까? 잡힐 수 있기 때문에 요 물고기 통도 같이 들고 가겠습니다. 예예예. 자, 지금 대나무들 좀 헐렁헐렁하게 아까랑 좀 틀린 것 같은데 입질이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나무.
오, 뭐 있다, 뭐 있다, 뭐 있다, 뭐 있습니다. 뭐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오, 잡았대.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
여러분들 깜짝 놀랬지. 와, 이 뭐시고 이거. 와, 이 좋네. 요새 이게 민물고기가 이게 종이 뭐지? 잘 몰라서 처음 잡아보는데 이거를 맹태 좀 닮긴 했는데 씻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와, 이거 뭡니까? 흡사 그 마트의 매운탕 코너에 가면은 있는 맹태랑 좀 닮았는데 요새 민물고기는 좋네. 이렇게 손질이 또 다 돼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일단 환수했습니다. 예예. 냄비에다 딱 담아주고. 이야, 요거 한 3개만 잡혀줘도 완전 게이득 아니겠습니까? <laughs> 와, 대나무가 누웠다. 이거 대나무가 누웠어. 오, 이거 와, 이거 뭐시고 이거. 와, 씨, 완전 무겁다. 와, 두 번째도 바로 잡았습니다. 예예예. 두 마리. 세 번째 낚싯대. 우와, 역시 요거는 뒤에 꼬리 부분 같습니다. 와, 이게 바로 뭡니까? 그렇지, 토막 낚시법이라고 하지. 잡혀 올라오는 순간 토막이 나버리는. 와, 또 잡혔다. 지겹다 이제. 와, 이거는 뭐 두 개 다 걸렸다. 이거는 뭐고, 개구리가. 와, 살 많다. 벌써 이만큼 잡았다. 벌써 이만큼 잡았어. 완전 만선이다, 만선. 여기 이거 포인트가 좋네. 1위 포인트가 중요합니다. 아시겠습니까? 예! 그 더럼 잡혔지 뭐. 오늘 막 풍년이네, 풍년. 요 정도면 뭐 충분히 뭐 매운탕끼리 안 되겠습니까? 저도 민물 낚시하고 민물 고기 많이 잡아봤는데 오늘같이 이런 고기는 또 처음 잡아봅니다. 예예예. 좋네. 요새 민물고기들은 손질이 다 돼서 티 나오비네. 가스버너 탱! 탱! 후라이팬 탕그랑 됐지예. 오랜만에 일급수 물로 한번 끼려야 되겠습니다. 자, 일급수 물로 좀 떠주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따라 하시면 안 됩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일급수 물을 많이 먹었기 때문에 내성이 백신을 맞은 상태입니다. 여러분들은 절대 양식물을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이거 좀 넣을게요. 이끼가 조금 있긴 한데 괜찮아요. 이끼는 미네랄이 많죠. 뿌뿌뿌뿌뿌 뿌리야. 오늘 뭐 준비성 철저합니다. 라면 사리도 가져왔고 쑥같이 젓같이 다 가져왔습니다. 예예예. 오늘은 제가 특별히 또 여기 밀키트처럼 다 썬거리 왔습니다. 야채는 원래 무시부터 넣어야 되는데 대충 뭐 밖에서 먹는 거는 상관없습니다. 약간 다 때려 넣고 그냥 푹 구워 보면 됩니다. 마늘만 좀 빻아 넣을게요. 다 때려 넣고 마늘 좀 빻아 넣겠습니다.
괜찮아요. 제가 먹고 나서. 잔디 아니고 맨날 또 잔디란다. 어이구. 두부는 칼로 썬거리가 넣겠습니다. 도마를 굳이 쓸 필요 없어. 요러면 다 되거든. 됐지예. 그 다음에 뭡니까? 진조미 식품에서 나온 요 대기업 아니지? 중소기업 양념을 딱 넣어주면 매운탕이 완성됩니다. 굳이 뭐 짜다리실 해가지고 넣을 필요가 없어. 요거 봉다리 하나만 있으면 돼. 와, 냄새 좋다. 양념 잘하네. 대기업이 제일 자질 있어. 너도 벌써 맛있다. 벌써 맛있어. 멍청하게 매운탕 끓이는 거 보고 계세요. 갈 때 이거 넣어도 돼. 독 없으면 넣으면 됩니다. 예예예. 국물 맛을 좀 보겠습니다. 좁게 밍밍한데? 좁게도 졸여야 되겠다. 자작자작하게. 잔디 넣었습니다. 이거 잔디. 소금을 조금 넣으면 딱 맞겠는데 지금 기다리기 되게 귀찮네. 자, 라면사리 좀 넣겠습니다. 다시. 그래도 조금 밍밍하네. 라면 스프 조금 넣으면은 딱 간 맞을 것 같아. 다 넣으면 안 되고 조금만. 국물이 좀 까매지네. 와! 딱 간이 짭조름해졌어. 여러분들 짜파게티 스프라고 무시할 게 못돼. 색깔만 까맣지 넣으니까 훨씬 감칠맛 나네. 찹찹 찹. 그 뭐지, 민물고기 특유의 흙내 있지? 그게 전혀 안 나는데 희한하네. 와, 완전 덜 익었다. 예예, 아직 라면 덜 익었습니다. 예예. 원래 민물고기 좀 쫄깃쫄깃한데 야는 좀 담백하네. 쫄깃한 맛이 좀 떨어지네. 이 고기는 희한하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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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맛있다. 우와, 이 맛에 낚시하는 기지. 이 맛에 딱 내가 직접 잡은 고기로 딱 이 매운탕 끼리 뭉개네. 맛이 없을 수가 없지. 진짜 잘 익었네. 그런 말 있지. 어두육미. 생선은 꼬리가 맛있습니다. 딱 넣어가 뼈다구만 샥 발라주고 요래 딱.
국물로 살 안쪽에는 또 약간 싱겁거든요. 요 국물 살 감질맛 이렇게 딱 내주고 요 반 정도 해가지고 밥은 좀에 요래 요래 가지고 요래 가지고 찹찹찹. 역시 어두육미. 뜨거워.
Makes you wonder.